허리디스크를 잡기 위해서 일단 허리에 직접적으로 타격이 되는 뭐 hyperextension, reverse hyperextension, 데드리프트 했죠. 그 다음에 상체를 잡아주는, 앞쪽을 잡아주는 소흉근 운동, 뭐 pec deck fly 했죠.
네. 음.
그 다음에 뒤쪽을 잡아주는 운동, lat pulldown 했죠. 음. 자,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허리를 잘 받쳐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하체?
하체. 그리고 허리랑 제일 가까운 근육, 둔근.
아.
그렇죠. 둔근을 잡고, 그죠? 엉덩이 근육이죠. 대퇴근을 잡고, 그 다음에 대퇴에 지지를 해준 내전근을 잡고, 뭐 그 외에도 고관절을 보호해주는 고관절 근육들을 잡아주는 운동, 그런 것들이 하체 운동에서 굉장히 많아요.
음.
뭐 스쿼트도 있고요, 대표적인 운동.
음.
그쵸? 그 다음에 뭐 대퇴근을 잡기에 뭐 무릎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무릎의 압력이 줄어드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도 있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을 잡아주는 레그 컬이라는 운동도 있어요.
네. 음.
이런 것들 여러분 찾아보시면 충분히 뭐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 수행하시는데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음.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동 범위를 줄여갖고 시작을 해야죠.
음.
그쵸? 그 중에서도 방금 얘기한 근육들을 다 잡아줄 수 있는 이거는, 이 종목은 뭐죠?
Power leg press.
그렇죠. Power leg press라는 운동 하나만 보고, 물론 하체 운동 다 열심히 해줘야 돼요.
음.
어, 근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운동 하나만 잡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보시면 세 칸이 있어요. 하나, 둘, 세 칸. 자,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어디가 당기죠? 이렇게 미는 동작이니까 엉덩이하고 햄스트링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엉덩이. 네.
그리고 중간 쪽으로 할수록 무릎 쪽으로, 밑으로 내려갈수록 무릎 쪽에 힘이 들어가겠죠.
네.
그쵸? 일단은 위로 올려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올리는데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픈데 이걸 올리려면 힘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살짝씩 내려줄게요. 어, 허리가 안 아플 때까지만 올리시는 거예요.
음.
최대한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지 둔근이 이제 강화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탠스는 이렇게 넓게 하는 게 좋아요.
네.
왜 넓게 하는 게 좋냐면 내전근이, 어, 안에서 허벅지를 지지하는 내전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골반 근육들도 자극을 받을 수가 있고, 대퇴골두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음. 네.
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으로 발을, 그쵸, 펼쳐주는 게 사실 굉장히 안정된 스탠스가 될 수 있어요.
아. 음.
자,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자, 하나, 둘, 셋. 자, 손잡이 잡고 일단 구간을 위쪽에서 먼저 할게요. 위쪽에서 하나. 힘들면 요렇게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이게 느리게 할수록 사실 더 힘들어요. 그리고 자, 밑에서 해볼까요? 자, 조금 더 내려서, 자, 여기서 둘, 다 올리지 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자, 이제 조금 더 길게 하나, 둘, 셋, 넷. 오케이.